네, 안녕하세요. 다육하우스TV입니다. 아이고, 다육하우스TV는 매일 그냥 바위솔 언박싱만 한다 그러겠어요. 아, 또 핑계 삼아서 제가 한번 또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아, 제가 며칠 전에 요 바위솔을 좀 시켰었잖아요. 그런데 요 바위솔이 8포트가 안 온 거예요. 그래서 8포트가 안 오니까 제가 8포트를 다시 받아야 되잖아요. 사장님이 얼마나 정신이 없으시면은 3개, 3개, 5개씩, 3개, 3개씩 시킨 게 2가지가 안 왔고요. 여기 익소루나라고 한 거 있죠. 요걸 세 아이 시켰는데 사장님이 요걸 또 홀딱 빠뜨리셨어요. 요렇게 생겼답니다. 모양은 요렇게 익소루나. 요 아이를 또 다 빠뜨리셨고요. 그 다음에 또 요 아이요. 카페라는 아이. 요 아이를 세 아이를 시켰는데 요 아이를 또 몽창 빠뜨리신 거예요. 그러시고 또 레인보우라는 아이를 5아이를 시켰는데 세 아이만 보내신 거예요. 아유, 그래서 사장님이 정신이 없으셔가지고 제가 그 아이만 시킬 수가 없어서 다시 또 추가로 좀 시켰답니다. 자, 요 아이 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무늬꽁의 비름이라는 거예요. 요게 잎사귀에 잎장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잖아요. 요게 한 포트에 3,000원이에요. 요게. 그래서 화면에만 보다가 요 아이를 3,000원이라 좀 비싼 감이 있어가지고 제가 꽁의 비름이 큰 꽁의 비름하고 꽁의 비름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조금밖에 없어요. 작년에 다 잃어버리고. 그래서 요 아이를 두 포트로 시켰는데요. 아, 요렇게 너무 발이 조금인 거예요. 그래서 요 두 포트로 시켰다가 추가로 요 세 포트를 더 시켰답니다. 지금. 그리고 제가 좀 기린초가 또 몇 가지 있는데요. 요거는 백두 기린초라고 하네요. 요렇게 좀 보세요. 요렇게 생겼답니다. 그런데 그냥 일반 기린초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그 사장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아유, 기린초는 그게 그거고 그거 그게요. 백두 기린초만 구별이 가고 다른 기린초는 전부 다 구별이 안 가요. 그러시면서 요건 또 어떻게 구별이 가시냐면 요 대 있죠. 목대. 요 아이가 빨간 게 특징이랍니다. 요 백두 기린초는요. 그래서 요 아이를 또 제가 5포트로 요번에 시켜봤답니다. 요렇게 2,000원씩입니다. 요렇게 5포트가 왔고요. 요 아이는 3,000원씩이에요. 그래서 제가 두 포트 시켰는데 추가로 세 포트 더 시켜서 5포트고요. 요 카페라는 아이는 예쁘죠? 요 아이는 굉장히 또 가격이 저렴하네요. 예쁘게 여기 자구도 많이 달렸는데요. 요 아이는 2,000원이랍니다.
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아이요. 홍학이라는 아이요. 제가 이거 작년, 재작년에 홍학을 살 때 엄청 비쌌어요. 그런데 모양이 조금 틀린 것 같기도 하고 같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요 아이를 3,000원인데 한 포트 시켜봤답니다. 그런데 여기 써요. 여기는 5자로 써요 왔어요. 5,000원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사장님이 3,000원에 주셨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주얼리라는 아이예요. 제가 주얼리를 작년에 요걸 한 포트를 사다가 키워봤는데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. 자구가 몇 개 달리긴 했는데 엄마하고 자구 3개하고 이렇게 있어요. 너무 딸랑 단촐해 가지고 여기 한 포트에 3,000원인데 이렇게 세 포트 시켜봤답니다. 합식하려고요. 그리고 요 아이요. 요 아이 참 특이해요. 잠깐만요. 스피노사라고 하네요. 꼭 몽골 바위솔이나 백두산 바위솔처럼 생겼는데요. 요렇게 자구가 생겨요. 요렇게. 그래서 제가 요 아이가 화면상 어떤지 몰라서 하도 신기해서 요 아이를 시켜봤답니다. 근데 색감은 약간 좀 틀려요. 비슷하게는 생겼는데 요 아이는 한 포트에 3,000원이랍니다. 발도 많고 이래서 요거 한번 시켜봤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다른 데서 왔는데요. 온라인 제가 어저께 포천을 좀 갔다 왔어요. 갔다 오면서 일산 에버랜드에서 제가 택배로 좀 시켰는데 거기에서 희성금이 또 두 개가 안 온 거예요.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그 희성금 두 아이를 받으러 갔어요. 그래서 갔더니 또 요 바위솔이 있는 거예요. 이름 좀 보세요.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렵죠? 아라그로이데움. 아라그로이데움. 그래서 거기에 빨간 포트가 에버그린 일산에는 갔더니 엄청 사람이 많더라고요. 요게 10,000원에 7개잖아요. 그래서 그 10,000원어치 제가 1보 포트를 골라왔답니다. 요거 세 포트, 그 다음에 요 아이. 요 아이는 또 뭐 레드 바위솔이라고 합니다. 요 레드 거미줄 바위솔 같기도 하고 요 아이 레드 바위솔 요거 하고요. 또 요거 카카룸이라고 합니다. 카카룸 바위솔. 참 이름도 참 다양합니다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자구가 따글따글합니다. 요렇게 요 아이요. 카카룸. 요거 빨간 포트 10,000원에 7포트라서 요렇게 해서 거기에서 그 희성 금 바위솔은 거기에서 6포트고요. 6포트 가져왔고 바위솔 희성 금이 없어가지고 희성으로 새 아이 요렇게 해서 데리고 거기서 에버랜드에서 가지고 왔고요. 요 아이는요.
몽골 바위솔이라는 아이예요. 야, 요즘 발 좀 보세요. 엄청나죠? 요거는 제가 나중에 좀 쓸 데가 있어 가지고요. 미리 좀 시켰답니다. 이렇게 오는데 요거 택배값도 있고 그렇잖아요. 그 사장님도 택배 또 붙여와야 되는데 좀 몇 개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요 아이가 몽골 바위솔인데요. 제가 요 아이를 10포트 시켰답니다. 요 몽골 바위솔이 제가 굉장히 많잖아요. 한 두 화분 정도 되는데요. 요 아이는 띄어가지고 이렇게 심으면은 몸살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요 몽골 바위솔은 10포트를 나중에 제가 나눔한테 쓰려고 미리 이렇게 시켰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렇게 못 받은 아이 보내면서 요 아이 10포트 하고요. 못 받은 아이 요렇게 해서 한두 포트 하고요. 제가 이렇게 택배를 받아서 지금 본의 아니게 이렇게 또 언박싱을 하게 됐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즐거운 날 되세요.